가을 분위기 가득한 트레이더조에 오랜만에 왔습니다. 품절 대란이었던 Korean 김밥이 어느 지점에 들어왔다고 해서 혹시나 저희 동네에도 들어왔을까 싶어 갔는데 역시나 아직 안 보이더라고요. 이 트레이더조 냄비 받침은 저희 집에도 두 개나 있는데 올해는 크기가 더블로 커졌네요. 가격은 7불 99. 시즌이 시즌이니만큼 호박이 크기에 따라서 89센트에서 5불까지 다양했고요. 그리고 트레이더조에 이 양념된 고기가 맛있는 게 많잖아요. 특히나 이 저처럼 이 생닭 직접 조리하는 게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이 선택하실 수 있는 이 종류가 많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미니 호박 옆에 felted wool pumpkin이 6불 99인데요. 이게 너무 귀여워서 한동안 들었다 놨다 구경만 했습니다. 굉장히 탐나네요. 네, seasonal템 fry onion이 한 통에 2불 99, pumpkin 크림치즈가 2불 49, 그리고 마찬가지로 seasonal템 pumpkin brioche가 4불 99, 맛있다고 소문난 apple cider 도너츠와 glaze maple 도넛이 4불 49에 판매 중이었는데요. 저는 과감하게 지나쳤습니다. Sweet cinnamon Korean 팬케이크와 pumpkin 치즈 크루아상이 각각 4불 49, cinnamon sugar toffee trio가 4불 99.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랜만에 트레이더조 쇼핑을 갔었는데 오랜만에 간 것 치고 별로 이렇게 딱히 막 특별히 살 만한 게 없더라고요. 이렇게 가을 신제품을 기대를 하고 저도 갔는데 막상 저한테 필요한 것 중에는 별로 그렇게 막 신제품 중에서 나한테 꼭 필요한 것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맨날 사는 것들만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사게 됐는데 이거 치킨 같은 경우는 제가 자주 사던 그 양념된 치킨이고, 요거는 제가 지금 오늘 처음 사봤어요. 이것도 한번 궁금해서, 맛이 궁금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umpkin 치즈케이크 크루아상이라고 하는데 요 디저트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요거는 한번, 요거 신제품인 걸 이거 사봤습니다. 그리고 요거 늘상 사는 요것도 <laughs> 네, 큐브로 된 ginger garlic 사봤고요. 이것도 맨날 사는 거. 네, 요것도 트레이더조 냉동식품 중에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추천합니다. 맛있어요. 네, 그리고 인기 있는 seasonal 품목 중에 또 하나죠. 네, Korean 팬케이크 이거 호떡이에요. 네, 이번에도 어김없이 요 10월, 11월 이때 좀 겨울 시즌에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하나 있길래 안 사면 섭섭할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호떡. 그리고 냉동식품, 냉동 브로콜리 하나 사봤고요.
그리고 sweet potato, 그 고구마 튀김? 요거 저의 단골템. <laughs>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거든요. 예, 매번 사는 거라. 네. 그리고 이거 지난번에 이거 작년에 무슨 Trader Joe's 무슨 award 어떤 뭐 거기서 뭐 1등 했네 어쨌네 해가지고 요거 사봤는데 그냥 맛이 그냥 뭐 그럭저럭 뭐 그렇게 그렇게 뭐 1등 할 맛인가 막 이랬잖아요. 근데 이게 은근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시큼 매콤한 게 정말 맛있다고는 못하겠지만 자꾸 손이 가는 그런 스타일. <laughs> 네, 그래서 이것도 또 하나 샀고요. 그리고 오늘 갔더니 이거 샘플링을 하고 있어서 제가 먹어봤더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요거 추천해요. 맛있더라고요. 짠. 네, 이것도 제가 seasonal템 중에서 자주 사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Fried onion인데 요것도 딱 요 10월, 11월 요때만 딱 나오는 아이템이에요. 근데 요거 맛있어요. 되게 고소하고 뭐 볶음밥에 넣어도 맛있고 이런 볶음 같은 거에 넣어도 이렇게 위에 이렇게 뿌려 먹어도 맛있고 요거 제가 요거 11월 달 끝나기 전에 또 한 번 가서 사올 수 있는데 여튼 오늘 가서 두 개 사왔습니다. 이것도 pumpkin 치즈, 그 뭐죠? 이게 뭐야? 치즈, 크림치즈. Pumpkin 크림치즈를 하나 spread를 하나 사봤어요. 네. 요것도, 네. 가을맞이템. 네, 이것도 제가 자주 사는 단골템 중에 하나거든요. Body oil, 코코넛, 레몬그라스, 코코넛 body oil. 요것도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이 제가 늘상 자주 사는, 그냥 매번 사는 단골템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게 seasonal템으로 몇 가지만 제가 골라봤습니다. 저희 동네에 Trader Joe가 지점이 두 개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간 Trader Joe가 규모는 더 큰데 어찌된 게 물건이 별로 더 없는 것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다른 지점으로 한번 가서 좀 봐야겠어요. 오늘 예상외로 이렇게 사고 싶은 물건이 신제품 중에 별로 없더라고요. 이 가을템들 중에서 좀 맛있는 거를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는데 오늘은 또 조금 좀 Trader Joe 쇼핑이 좀 심심했다? 별게 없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여튼 감사합니다. Fry onion. Oops. 많이 해도 맛있어요. 짠. 쇽쇽쇽. 숑숑. White milk and white chocolate, milk chocolate, dark chocolate이 들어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면 요게 다크 초콜릿, 그다음에 이게 밀크 초콜릿이 아닌가 싶고 얘가 화이트 초콜릿인가 보다. 제가 아까 다크 초콜릿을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밀크 초콜릿 먹어볼까요? 달달하고만. 달달구리 디저트로 딱입니다. 이게 시나몬하고 sugar. 맛있어요. 달달하니 맛있어.
네, 오늘은 오랜만에 H마트, 한인마트를 다녀왔는데요. 장보고 온 거 한번 같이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랜만에 총각김치 요거 한번 김치 한번 사봤어요. 저는 원래 배추김치는 직접 제가 담가 먹거든요. 근데 오늘은 또 좀 다른 종류의 김치도 먹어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총각김치 한번 사봤고요. 오랜만에 김치 담으려고 배추김치 담가야 돼서 배추도 두 포기 샀습니다. 미역, 누룽지를 팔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 별로 안 비쌌던 것 같아요. 두 봉지 샀고요. 그리고 칠갑 쌀떡, 칠갑 농산 이 식품들이 되게 좀 맛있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 뭐지? 가래떡, 떡국떡도 하나 샀고요. 네, 김밥에 꼭 필요한 단무지, 순대. 제가 솔직히 여기 미국에 있는 한국 마트에서 산 그 순대 중에서 별로 성공한 게 없어요. 항상 별로였는데 <laughs> 이것도 먹어본 것 중에 하나겠지만 오랜만에 한번 순대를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인마트 간 김에 배 한번 사봤고요. 보자. 그리고 오랜만에 골뱅이 한번 사봤어요. 요리에 넣는 매실청, 불닭소스. 저는 그냥 일반 불닭소스를 원래 먹는데 오늘은 일반 불닭소스가 없고 이 소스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걸 샀습니다. 후지사과. 그리고 한인마트 갈 때마다 이 꼬북칩의 새로운 버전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는 시나몬, 그 다음에는 뭐 트러플, 뭐 버섯, 그 다음에 이번에는 seaweed, 무슨 미역 들어있는 꼬북칩인가 봐요. 또 제가 또 미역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꼬북칩 또 새로운 신상 꼬북칩도 하나 골랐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한국 마트에서만 살 수 있는 콩나물, 그리고 양배추, 그 다음에 쪽파, 그리고 이거는 김자반. 김자반은 잘 안 사봤는데 이번에 한번 사봤어요. 네, 김자반. 그 다음에 이것도 그 전라남도 특산품 뭐 이런데 코너에서 하나 고르긴 했는데 가격이 얼마였는지 모르겠네. 하여튼 김 이게 몇 장짜리야? 100장짜리 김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또 스시김 또 하나 샀어요. 요거는 원래 제가 골랐던 거고, 왜냐면 김이 이 김밥용 김이 어떤 거는 그 브랜드에 따라서 아니면 그 이런 제품 퀄리티에 따라서 어떤 거 굉장히 얇은 게 있고 좀 도톰한 게 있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아시는 것처럼 너무 얇은 거는 김밥을 말면서 계속 찢어져요. 그러면 찢어지면 또 터지고 이러면 또 좀 골치 아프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넉넉하게 <laughs> 좀 종류별로 구비를 해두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저희 남편 도시락으로 김밥을 제일 많이 싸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김도 한번 종류별로 제가 오늘 샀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저희 집에 이제 김밥을 도시락으로 자주 싸기 때문에 이 참기름도 되게 많이 써요. 많이 쓰는 편이어서 좀 간 김에 참기름도 한 통 샀습니다.
그 다음에 이 깐마늘, 이 캘리포니아산 이 깐마늘은 이 동네 코스코에서 팔면 참 좋은데 꼭 한국마트를 가야만 이걸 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번에 또 간 김에 깐마늘 또 샀고요. 이거 또 열심히 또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냉동시켜가지고 이렇게 소분해서 저는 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맥반석 오징어구이. 제가 지난번에 이 여기 브랜드 걸로 다른 거 바베큐 오징어인가? 무슨 이렇게 술안주로 먹는 거 그 오징어를 샀는데 너무 맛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갔더니 그거는 다 나가고 없고 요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한 12불 정도 했었나? 근데 아무래도 이 회사 게 맛있었던 그런 경험이 있어서 이번에 다른 걸로 한번 try 해보려고 또 사왔습니다. 김치 담을 때 쓰는 새우젓. 좀 큰 걸 살 걸 그랬나? 아무래도 저희가 한 한 달 반, 한 달에서 한 달 반 사이에 김치를 해 먹거든요. 근데 그래서 좀 새우젓을 좀 많이 쓰는 편인 것 같기도 한데 여튼 새우젓, 새우젓 한 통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처음 사보는 쌀인데 갈색 가바쌀이라고. 여튼 이 흰 쌀 중에선 이게 가격이 요 크기로 요 중량으로 해서 제일 비쌌거든요. 38불인가 이랬는데 여튼 그래도 쌀이라도 좀 좋은 걸 먹어볼까 싶어가지고 좀 비싼 걸 사는 편이긴 한데 여튼 이거 처음 사봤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떨려나? 맛이 어떨려나 모르겠어요. 네, 저희 남편 최애 간식 호빵. 호빵 2개. 그 다음에 지난번에 이거 H마트에서 이 바날만 떡볶이 있잖아요. 이거를 먹어봤는데 맛이 괜찮았어요. 막 많이 맵지도 않고 지금 달달한 맛있는 떡볶이 맛? 그리고 여기 장점이 여기는 어묵 대신에 이 만두가 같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양도 되게 넉넉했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또 사봤습니다. 역시 맛있는 거 2개. 그리고 요것도 저희 또 단골템입니다. 훈제오리. 네, 요것도 34불 정도인데 요거는 이제 이 파운드 그람수에 따라 무게에 따라서 조금 가격은 뭐 20불대 뭐 중후반부터 해서 30불대 뭐 초중반까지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요것도 지금 처음 사봤어요. 네. 생선이 또 가끔 먹고 싶잖아요. 자주는 안 먹지만 <laughs> 또 한국마트 간 김에 한번 사봤고요. 그다음에 만두를 몇 가지 사봤는데요. 요거 만두 어떨려나 맛이 어떨런가 모르겠네. 네, 얇은 피 꽉 찬 속 고기 야채 만두 하나 샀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고기 왕만두. 네, 요것도 저희 시부모님이랑 이렇게 나눠서 먹으려고 좀 제가 몇 개 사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저의 전용 왕쭈꾸미 만두. 이거 진짜 매콤해가지고 딱 제 스타일입니다. 저는 이거 왕쭈꾸미 만두 너무 맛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오랜만에 한국 마트를 가기도 했고, 그리고 또 저희 시부모님이랑 같이 나눠서 먹으려고 좀 넉넉하게 장을 좀 봤습니다. 그리고 김치에도 담아야 돼가지고 하다 보니까 좀 많아졌어요. 그래서 오늘 장 본 거는 350불 정도 나왔네요. 네. 짠, 감사합니다.